하나, 둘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판타지오 엔터테인먼트 옹성우.
저는 힘엔터테인먼트의 박성우입니다.
셋, 둘, 하나, 스타트!
우와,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이게 뭐야? 우와, 어, 홍, 아, 홍합, 홍합. 조개 조개 그 굴 굴 굴. 아, 옹성우 굴.
굴.
옹성우 홍합. 옹성우. 이, 와, 이게 뭐예요? 와.
박성우 전복. 예. 예, 저 <laughs> 우리 옹성우 아니었으면 못 찾을 뻔했어요. 저도 홍합, 홍합이랑 이거 할 뻔했는데, 예, 어, 어떻게 찾았습니다. 저 덕분에 이렇게 미공개 프로필 사진 업데이트를 획득했습니다. 어떤 사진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, 예, 그래도 예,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근데 저 지금 몇, 몇 초 남은 시간이? 아, 십 초요? 예, 저는 음, 많이 부족하지만 좀 더 열심히 해서 더 나아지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예, 향, 향이. <laughs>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아쉬워라.